안녕하세요, 머리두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노가다 할 게 생겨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그 증폭 메이 그 발키리 스트라이크 있잖아요. 제 중 껴주려고 요 예카테 중을 얻으려고 노가다를 하려고요. 여기 보시면은 팩트 보시면은 요 시설의 소용돌이 있죠. 보시면은 이렇게 장형이랑 재료, 그리고 밑에 또 재료가 네 개, 그리고 또 여섯 개, 총 요 맨 밑에 있는 재료를 스물네 개를 얻어야 돼요. 이거를 어디서 얻냐? 여기 맨 밖에서 보여드릴게요. 뭐 많이 해보시고 계실 건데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노가다 이거 귀찮아서 안 하실 것 같기도 해요. 여기 우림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지금 한 세 판째인데 두 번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여섯 개 얻으려면은 몇 판을 해야 되냐? 아홉 판 하면 되나? 예, 아홉 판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ブローニャ
뭐 생각보다 시간 얼마 안 걸릴 것 같아요. 금방금방 할 것 같아요. 한번 하면서 이 메이 연습이나 하면, 메이 컨트롤 연습이나 하면서 하면 좋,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중에 낄 수 있는 데미지 성흔이 면이 없잖아요. 딱 마침 좋은 게 있는데 안 갖고 가기에는 좀 아깝고, 그리고 얻을 수 있는데 얻을 수 있는 거 미리 얻어놓으면 좋잖아요. 다른 캐릭터한테 쓸 수도 있고, 콤보 쓰는 캐릭터 다른 애들 있으니까. 요 맵은 제, 지금 제 주변에 계속 빨간 거 범위 나오잖아요. 요걸로 저 쉴드, 몬스터한테 걸려있는 쉴드 벗겨내고 때려야 돼요. 미사일은 계속 저를 따라다니고 저도 맞고요. 그래서 계속 회피를 해줘야 돼요. 몬스터한테도 붙어줘야지 미사일이 맞을 테고, 타이밍 맞춰서 계속 회피도 해줘야 되고, 그래서 회피를 많이 하게 되는 맵이에요. 밑에 이거 에너지 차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개수 생각했어야 돼요. 지금 저 개수가 없죠. 회피하면 하나 차요. 아니면 궁극기 쓰거나. 궁극기 쓰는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생각보다 어려운 맵은 아닙니다. 아, 제 손이 안 좋아서 그렇지. 아마 하시는 분들은 잘 하실 거예요. 제가 못해서 그렇지.
네, 이 정도가 되겠네요. 나올지 모르겠네. 중 말고 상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잘 나온다고는 얘긴 했지만 무작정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 상 나왔네. 이러면 네 번에 두 번이네요. 아, 이 전에 운이 좋았던 건가? 이게 근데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뭐 하루에 나오는 개수량이 정해져 있다거나 그럴 수도 있어서 뭐 하다가 그런 정보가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